아! 야! 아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파.
진짜요?
네?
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 아, 아파. 한 번만 비벼줘요, 거기 융천.
여기 이쪽이요?
예. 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그래도 영상 찍고 많이 찾아주셨어요?
네. 네.
어.
출근하기 전에 막 예약 다 차 있고.
아, 그래요?
네.
다들 앞센 영상 봐갖고 좀 세게 해달라고 많이들 하시죠?
세게 해달라고는 안 하셨는데 그냥 센 분이셨어요.
네.
만져만 봐도.
아, 그래요?
네.
아,
그래서 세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.
저는 좀 살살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<laughs>
아! 야! 아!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파.
진짜요?
네?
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 아, 아파. 한 번만 비벼줘요, 거기 융천.
여기 이쪽이요?
예. 아, 여운이 이렇게 남네요. 네, 됐어요.
이따가 똑같은 압으로 받을 자신 있는 거죠?
아니요?
똑같이 할 건데.
안 되는데? 저 이거 한쪽 다리 끝났어요.
예. 이제 반대쪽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그거 엄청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.
이쪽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압으로 해보세요.
네. 네.
예. 잘 기억했다 그렇게 해드릴게요.
무섭다.
어, 압 빼는 거 봐. <laughs> 아까는 되게 아팠는데. 강한 압을 원하는 손님 아니면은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
네.
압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 압 딱 시원할 정도의 압이잖아요.
음. 네.
음, 좋은 것 같아요.
끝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압 뺄 수 있구만.
아, 뺄 수 있어요.